오직 예수 그분만 내.
오늘은 영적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영적 문제가 무슨 뜻입니까? 어려운 단어일 수 있지만은 인간의 근본 문제를 알면 영적 문제가 이해가 되어집니다. 인간의 근본 문제는 뭡니까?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에덴 동산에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았습니다. 그리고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근본 문제는 사단 문제, 죄 문제, 하나님 떠나 문제. 이 근본 문제에서 인간은 도저히 자기 힘으로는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찾아오는 문제가 바로 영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영적 문제 해결하는 길이 바로 복음을 받고 하나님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본 문제가 바로 모든 문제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 마귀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 떠나 문제, 이걸 창세기 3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근본 문제 가진 사람의 결과를 성경에서 말합니다. 처음 찾아오는 것이 영적인 문제입니다. 이제 영적으로 시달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상 문제입니다. 사주팔자 운명에 묶여 굿도 해보고 고사도 지내보고 우상 숭배합니다. 하면 할수록 어려움이 계속 찾아옵니다. 또한 정신 문제가 찾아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집니다. 불안, 우울, 허무, 대인기피증, 여러 가지 가출하고 또 자살하고 그런 충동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신의 문제 옵니다. 질병, 가난 다 옵니다. 내세 문제 옵니다. 죽은 심판, 지옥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후손 문제가 옵니다. 대물림 됩니다. 집안의 우환이 계속 찾아옵니다. 하나님 떠난 인간의 첫 번째 문제가 바로 영적인 문제입니다. 그러면 영적 문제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하나님 떠난 인간은 마귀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마귀의 컨트롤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영적 문제 올 수밖에 없죠. 마귀에게 또 눌려 삽니다. 잡혀 있습니다. 쫓겨 삽니다. 귀신 들린 상태가 됩니다. 그러니 행복할 수가 없죠. 그리고 영적으로 병이 든 상태이기 때문에 병원 가도 병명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유도 없이 병명도 없이 시달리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환청, 어떤 사람은 환상, 가인울림, 고통으로 시달립니다. 그리고 정말 신병, 무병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영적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걸 해결하려고 사람들이 종교를 찾습니다. 점점 어려워집니다. 굿을 해보고 고사를 지내고 천도제를 지내고 부적, 탱화, 달마도 그렇습니다. 몇 자리 이장 그 세상 풍속 쫓아만 하면 할수록 영적 문제는 더 심해져 갑니다. 그래서 성경은 올바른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은 빛이고 복음은 생명이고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십자가에서 이 문제를 다 해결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여러분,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주 예수를 믿을 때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을 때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 되신 그분을 믿을 때 우리의 이 모든 영육간의 문제가 여러분 해결되고 정말 기쁨을 누리는, 그리고 전도자가 되는 증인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간은 하나님 떠나 죄를 짓고 사단의 종노릇하는 찾아오는 첫 번째 문제가 영적 문제인 줄 믿습니다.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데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오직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삶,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응답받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원의 길 영접 기도. 원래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 떠나 죄를 짓고 사단의 종노릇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떠난 순간 인간에게 영적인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셨습니다. 원죄에서 우리를 해방과 자유를 주셨습니다.
마귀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하나님이란 증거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눈에 안 보이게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자녀된 것 감사드립니다. 평생 복음 전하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당할 수 없는 감동으로 찾아온 주의 자녀여, 너를 렘넌트라 부를 수 있음이 감사할 뿐이야. 험하고 큰 세상처럼 보이지만 그보다 더 큰 하나님께서 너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세상 살릴 능력으로 지금 너와 함께 하셔. 온갖 거짓과 탐욕으로 물든 현장에 증인으로 전도자로 세워주실 그 이름, 너의 그 뛰기 시작한 심장박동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될 수 있는 시작과 끝이 되기를 기도해.
아주 오래전에 우리 허락된 소중한 만남, 너는 렘넌트로 이 시대 살리는 축복된 전도자, 복음의 깊은 뿌리가 내려지고 언약의 전달자로 나아가. 그래 저기 그곳 황폐한 땅 살아계신 하나님이 항상 너와 함께 하셔. 온갖 거짓과 탐욕으로 물든 현장에 증인으로 전도자로 세워주실 그를 너의 그 뛰기 시작한 심장박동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될 수 있는 시작과 끝이 되기를 기도해. 온갖 거짓과 탐욕으로 물든 현장에 증인으로 전도자로 세워주실 그를 너의 그 뛰기 시작한 심장박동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될 수 있는 시작과 끝이 되기를 기도해.